우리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요, 에, 지금 이제 공투 장비가 이제 논뚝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하러 와가지고서 지금 아, 논에서 아, 걷어낸 이 갈대 에, 흙을 갖다가 지금 아, 평탄화 작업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공투 장비가 아, 지금 여기서 저쪽으로 타 넘어갔습니다. 버켓을 찍고 타 넘어가서 아, 지금 넘어가서 지금 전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 보니까는 막 아, 흙이 굉장히 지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질어요. 예, 굉장히 질고 해가지고서 아, 지금 이제 예, 이 흙을 지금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버켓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두산 디엑스 오십오 오케이 이 장비입니다. 저렇게 이제 아, 집게를 아, 이용해서 나무를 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또 집게가 이제 저렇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아, 나무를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이제 여기 쌓아놨던 이 흙을 갖다가 지금 이제 평탄화 작업, 평탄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악셀레이터는 지금 한, 한 뭐 한 천육백 정도 놓고 하는 것 같아요. 한 천육백 정도 악셀레이터를 놓고서 아, 이렇게 지금 아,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눈이 굉장히 빠집니다, 여기도. 아, 굉장히 수렁 쪽이라 빠지는 데라 아, 장비가 한쪽으로 이렇게 바싹 기울어져 있습니다. 예. 이제 봄이 되면 여러분들 이제 공투 장비들이 이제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 이렇게 빠지는 데 들어와서 예, 이제 논뚝 작업도 하고요. 또 이렇게 또 평탄화 작업도 하고요. 또 논뚝도 싸고, 예, 요런, 요, 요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예, 공투 장비가 이제 이 봄에 일이 많은 이유가 이제, 이제 한 뭐 오월달 되면은, 아, 논에다가 이제 벼를 심, 모를 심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수름물이 오기 전에, 수름, 수름물이 오기 전에 이제 논둑을 형상화 시켜야지만, 아, 논에 이제 물도 받아가지고 로타리도 쳐놓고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 봄이 되면 이렇게 공투들이 일이 굉장히 많아요. 아, 좀 바쁩니다. 그래서 이 공투들은, 아, 아무래도 이제 좀, 아, 타이어 장비보다는 봄철에 빨리 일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거 보세요. 지금 저기가 굉장히 빠집니다. 예, 예, 빠지는 곳이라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이제 빠지시면요, 어, 버켓을 찍어 가지고서, 아, 자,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버켓을 찍어 가지고서 앞으로 당겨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제 저기 위에, 예, 농사를 짓지 않았던 곳, 곳입니다, 여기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 평탄화 작업을 시켜 놓고, 아, 나라시를 해 놓으면요, 나중에 이제 뭐 여기다가 이제 무슨 뭐, 아, 콩도 심고, 아, 여러 가지, 예, 밭작물을 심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여기 논에서 나온, 예, 이 흙을 갖다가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흙이 굉장히 길어요. 예. 이제 밑에 돌도 치면서, 예, 돌도 치면서, 아, 흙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바닥을, 아, 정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버켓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뭐 거꾸로 차가지고 작업을, 아, 하시려면 좀 거꾸로 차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아, 뭐 앞으로 차가지고 작업을 하려면 자기가 편한 대로, 아, 버켓을, 아, 방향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니까, 아, 영상을 보시고, 아, 여러분들이 이제 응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렇게 이제 또랑을, 아, 또를 쳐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 아무래도 이제, 에, 봄 되면은 이제 그 물이 가니까, 아, 물을 잘 빠지도록 저렇게 또를 한 번씩, 에, 복사를 걷어서, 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요 장비는 이제 집게가 달려 있고요. 예, 집게가 달려 있고, 아무래도 이제 공추 장비들은, 아, 이 오므리 쪽에 보세요. 흙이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뭐, 이 진흙을 가지고 놀기 때문에 흙, 차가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흙도 굉장히 묻고요. 흙이 막 튀어가지고, 아, 오므리도 굉장히 막 진흙이 막 묻었습니다. 뭐, 공추 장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좀 이렇게 뭐, 곤죽탕에 와서 일을 하기 때문에, 예. 뭐, 계단에도 지금 뭐, 진흙이 뭐, 뻐르기 굉장히 껴 있습니다. 흙을 갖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아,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러분 보세요. 곤죽을 갖다가, 예, 올려놓으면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흘러내리죠. 어. 갖다가 이제 올려놓는 거예요. 이제 물기가 빠지도록. 예, 물기가 빠져야지만, 예, 저게 흙이 꾸덕꾸덕해집니다. 저렇게 이제 흙을 걷어서, 어, 또랑 흙을 걷어서, 곤죽탕을 걷어서 저 위에다가 저렇게, 예, 바닥을, 아, 정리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이런 데는 한 번씩 이렇게 비벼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한 번씩, 아, 비벼주면 돼요. 그러니까 주인이, 주인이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오버할 필요도 없고요. 주인이 어떻게 어떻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대로만 시키는 대로 작업을 하면은, 아, 됩니다, 여러분들. 예, 뭐 일하는 거 뭐 크게 걱정을 하지 마세요. 자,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트랙터 장비도 저렇게 이제 원판 쟁기를 가지고서요, 이제 논둑을 쌓아놓으면은 와서 이제, 아, 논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주인분이 트랙터를 가져오셔가지고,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저 보세요. 저 갈지, 여러분들. 예, 저기 원판 쟁기입니다. 이제, 아, 포크레인이, 예, 포크레인이 논두렁을, 아, 형상화 시켜 놓으면요, 예, 트랙터가 와가지고 저렇게 또 논-, 논갈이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트랙터하고, 아, 이렇게 또 굴삭기하고 같이 이렇게 또 작업을 또 많이 해요. 음, 주인분은 이제 끌고 오셔가지고서, 아, 논갈이도 하시고, 아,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도 이제 뭐 이렇게, 예, 또를 이렇게 파놨잖아요, 여러분들. 예, 이제 파놓고, 이거 보세요. 굴삭기를 이제 버켓을 찍어 가지고 이렇게 타넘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저렇게, 예, 탐나를 이렇게 찍어 가지고 장비를 이렇게 수평을 맞춥니다. 예, 수평을 맞추고서 저쪽 앞쪽을 갖다 이제 이렇게 이제, 예, 평탄화 작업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제 뒤로 빠져, 빠져 나오는 겁니다. 예. 저렇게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하면서, 아, 이제 뒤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 여기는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씩 비벼, 비벼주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 버켓을 찍습니다. 버켓을 찍고 블레이드를, 탐나를 올려서 이제 굴삭기를 앞으로 쭉 옵니다. 이렇게 버-, 버켓을 찍은 다음에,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팍 빠졌죠? 예, 그 상태에서 버켓을 찍습니다. 찍고서 올라오는 겁니다. 예, 쭉 올라와요. 이렇게. 예, 올라오신 다음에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 쭉 미끄러지잖아요, 여러분들. 예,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굴삭기가, 아, 이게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이렇게 뭐 올라오시다가도 막 전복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저렇게 이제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또 저 앞부분을 갖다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포크맨 작업 영상은요, 여러분들의 일머리 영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작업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주면서, 아, 방송을 하기 때문에 항상 포크맨 티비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나중에, 예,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예, 지금 또랑을 또 파고, 있-, 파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를 또를 이렇게 파가지고 깔끔하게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방송이. 예, 또랑을 아, 파서 이제 위에다가 흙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저렇게 하면 이제 물이, 에, 물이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에, 흙은 이제 논둑에다 붙이는 거고요. 밑에 있는, 아, 흙을 파가지고 논두렁 위에다가 이렇게 보강을 하면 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아, 논두렁이 형성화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위에는 한 번씩 이렇게 버켓으로 예, 이렇게 비벼줍니다. 우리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아, 아, 항상 포크맨 몸으로 움직이는, 아, 포크맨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포크맨TV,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오늘 포크맨TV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츠나이스 감사합니다.